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팔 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팔 장 말씀을 교독해서 함께 봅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불에서 캐내고 동은 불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있거나 양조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있는 곳에 달려들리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구렁에서 얻으며 명철이 어느 곳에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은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보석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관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율과 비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아멘.
욥기 이십팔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말씀이 나누어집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의 뛰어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명철의 소중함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하면 인간에게는 다른 피조물에게는 없는 뛰어난 머리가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은 전혀 가질 수 없는 은을 캐내는 광산도 있고 금을 재련하는 재련소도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런 광물질들이 아무리 깊숙이 매장돼 있다 하더라도 그 깊은 곳까지 파고 들어가서 은을 캐고 금을 캐온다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들어가기 힘든 곳에 가서는 줄을 매달아서 거기에 대롱대롱 매달려서까지도 그 속에 있는 광물들을 캐서 가지고 온다. 그게 인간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도 읽어보면서 인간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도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땅에서는 온갖 식물들이 자랍니다. 그래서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사람뿐 아니라 동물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땅속 깊은 곳에 뜨거운 용암이 있다는 것을 동물들은 모릅니다. 그 땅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는 사람만 알고 있다는 거죠.
또한 솔개나 매 같은 짐승들은 인간보다 훨씬 더 눈이 잘 보입니다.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어요. 하지만 돌가루 속에 금이 있다는 것까지는 보지를 못합니다. 게다가 인간은 큰 바위를 깨부수고 산을 다 뒤집어서라도 깊숙이 감추어진 진귀한 보물들을 다 찾아냅니다. 이러한 능력은 인간 외에 어떤 동물들도 가지고 있지 못한 거지요. 그렇게 욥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의 뛰어남을 노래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찾을 수 없는 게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뭘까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인간이 못 찾아내는 게 없는데 어떤 진귀한 보물이든지 다 찾아내는데 땅을 파서라도 온 산을 뒤집어서라도 들어갈 수 없으면 줄을 매달아서라도 거기 들어가서 온갖 진귀한 보물들을 다 찾아서 가지고 오는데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도 찾을 수 없는 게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지혜와 명철이라고 얘기하죠. 지혜와 명철은 인간 사는 땅에서 도무지 찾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설령 찾는다 할지라도 그 값을 지불하여 차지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줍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또 읽어볼게요. 시작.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이 땅에 아무리 진귀한 보물을 가지고 와도 그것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지혜의 값은 우리가 도무지 매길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이 땅에 무엇이든 찾아낼 수 있는 인간이 이 땅에서 찾을 수 없는 것, 또 설령 찾더라도 그 값을 도무지 지불할 수 없는 것, 그게 지혜와 명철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지혜와 명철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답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질문하고 있어요. 지혜와 명철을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이십삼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하나님이 아신대요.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을 아신대요. 그래서 이십팔 절 마지막에 뭐 하라고 얘기합니까? 읽어볼게요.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지혜와 명철은 어디에 가서 뭐 깊은 땅 속에 들어가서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짜 지혜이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악을 떠나는 것이 진정한 명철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으로 이 하루를 또 남은 평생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동물이 있고 인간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동물은 그저 오늘 내가 먹을 수 있는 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땅 위에 나는 음식을 먹고 배부르면 만족하는 게 동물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은 뭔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찾기 위해서 온갖 일들을 다 합니다. 특별히 세상이 주는 은과 금과 물질을 취하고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인간들이 추구하는 은과 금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명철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고 세상 사람들이 물질을 얻기 위해 쫓아가는 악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명철을 붙잡고 악을 떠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은과 금을 쫓으며 세상의 부귀 영화를 위해 살아갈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어 살아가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